안녕하세요, 박대리입니다. 오늘은 이월 사일입니다. 오늘 굉장히 추운 날이죠. 추운 날 먼저 콜 잡고 일단 나왔습니다. 동, 오산동에서 장지동 갑니다. 요거 콜 마무리하고 나타날게요. 오늘도 즐겁게, 오늘 추워서 바로바로 잡아야 될 것 같아요. 바로바로 잡겠습니다. 오늘도 그냥 주는 대로 달려보겠습니다. 그러면 시작하겠습니다. 파이팅! 뿅! 예, 콜 마무리했습니다. 장지동 마무리했습니다. 어, 장지동 거의 끝이네요. 끝. 거의 끝이고요. 저는 동탄 호수공원 쪽으로 빨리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당장은 여기 콜은 없, 있으려나? 잘 모르겠네요. 일단 천천히 그러면 나가볼게요. 천천히 나가보고 콜 상황 보고 안되면 호수공원 쪽으로 바로 붙어서 거기서 좀 대기하도록 하겠습니다. 빨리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콜 잡고 나타날게요. 뿅. 네, 콜 잡았습니다. 산척동에서 목동 들렸다가 영통동 갑니다. 영통역 근처이니까요. 영통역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영통역 가서 콜 마무리하고 나타나겠습니다. 얼른 콜 갈게요. 뿅. 추워요. 추워요, 여러분. 조심하세요. 예, 콜 마무리했습니다. 지금은 영통역입니다. 영통역이나 저기 망포역 그쪽으로 가야 될 것 같고요. 지금 중간 정도 있습니다. 중간 정도에서 좀 괜찮은 콜 잡고 움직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뭐가 좋을까? 일단, 오, 성남을 갈까요? 아, 성남 이매동? 어, 테러타워 근처니까 이쪽으로 가서, 자, 일단 콜 마무리하고 나타나겠습니다. 콜 잡고 나타날게요. 뿅. 자, 운행 완료했습니다. 자, 볼까요? 어허, 인천 서구도 있고. 자, 일단 콜을 좀, 좀 잡고 나타나겠습니다. 콜 좀 잡고 나타나겠습니다. 아, 생각보다 좀 춥네요. 그래도 어쨌든 하나 좀 잘 마무리하고 했으니까요. 기다려 보겠습니다. 콜 잡고 나타나겠습니다. 뿅. 여기는 이매동, 이매동입니다. 네, 콜 잡았습니다. 분당 서현에서요. 어, 동탄역 갑니다. 동탄역 갑니다. 동탄 초등학교 근처 동탄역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고서 마무리하고 나타나겠습니다. 뿅. 네, 콜 마무리했습니다. 아, 동탄초등학교 왔습니다. 그 다음 콜 잡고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. 콜 잡고 나타나겠습니다. 어, 여기 좀 쉽지 않지만 일단 동탄이니까 삥콜로 해서 돌아다녀 보겠습니다. 뿅. 예, 바로 콜 잡았습니다. 방교동에서 가수동 갑니다. 가수동 마무리하고 콜 마무리하고 나타나겠습니다. 뿅. 예, 콜 종료했습니다. 자, 마무리 한번 해보겠습니다. 얼마 나올까요? 만 구천이백 원 나왔네요. 한 사천 원 붙었네요. 경유 사천 원, thank you. 예, 그러면 그 다음 콜 잡으러 지금 뭐 특별하게 콜이 잡히는 데가 없기 때문에 우남으로 가겠습니다. 자, 우남 가서 콜 잡고 나타나겠습니다. 뿅. 네, 콜 잡았습니다. 갈곡동에서 갈곡동, 아, 오산, 여기 우남에서 갈곡동 경유하고 여기, 여기 양산동 갔거든요. 양산동 갑니다. 자, 그냥 보인 대로 잡았어요. 만 육천 원. 예, 일단 가도록 하겠습니다. 삥콜 점수 좀 채우겠습니다. 마무리하고 나타날게요. 뿅. 네, 콜 마무리했습니다. 자, 마무리하겠습니다. 다음 콜 마무리 잡고 나타나겠습니다. 삥콜 한 시까지만 열심히 타보겠습니다. 점수 채우기 위해서 다 하고 나타날게요. 뿅. 네, 콜 마무리했습니다. 팔탄면, 서탄면 왔습니다. 서탄면. 여러분, 여기는 킥 아니면 절대 오시면 안 됩니다. 우남, 우남의, 우남 공영주차장에서 여기까지 왔는데요. 어, 거리상으로는 팔 분, 구 분 정도 걸리는데, 야, 여기 완전 오지입니다. 오면 안 됩니다. <laughs> 절대 오지 마십시오. 저는 여기서 콜 마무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아마도 특별한 거 없으면 가는 길에 그냥 마무리하고 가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마무리 했으니까요. 오늘 재밌게 탔고, 뭐 생각보다 그렇게 춥진 않아가지고 잘 마무리한 것 같습니다. 그럼 콜 마무리하고 혹시나 뜨면 가고 안 뜨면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콜 한번 대기하고 나타날게요. 뿅. 네, 콜 마무리했습니다. 가는 길에 그 하나가 보여서 <laughs> 바로 그냥 눌러서 콜 마무리했고요. 아이파크 캐슬 왔습니다. 콜 마무리 하겠습니다. 자, 더 이상 콜 없죠. 이젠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진짜 마지막인 것 같아요, 여러분. 아, 오늘도 열심히 달렸으니까요. 이 달린 영상들 잘 모아서 하겠고요. 지금 체감 온도가 마이너스 십사 도입니다. 마이너스 십사 도. 와, 진짜 엄청나죠. 여러분 조심하십시오. 진짜 추운 거, 아, 쉽지 않습니다. 그러나 의지만 있고 포기하지 않는다면 콜 많이 나오니까요.
콜 잘들 타시기 바랍니다. 저는 마무리하고 들어갑니다. 내일 봐요. 뿅. 안녕.